저는 지금 경기도 안양시에 위치한 안양천에 위치한 한양수자인 리버뷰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십구 층 두 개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. 총 세대수는 백육십구 실이고요. 자, 아파트는 다른 거 없습니다. 입지랑 평형 가격 부분인데요. 일단은 평촌 생활권이고요. 사억대 실제 입주할 수 있는 물건입니다. 오른쪽에 보시면 재건축 아파트가 보이는데요. 분양 예정인데 아직 확정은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토탈 이십이 세대고 실제 일반 분양은 열 세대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. 예상 분양가는 약 평당 이천오백에서 팔백 정도, 칠억 전후가 될 것 같습니다. 평형대가 삼십 평대는 없습니다. 주로 이십삼 평대로 되어 있는데요. 대가족이 아닌 보통 이, 삼 인 정도 그 좀 가족이 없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. 단언컨대 사억대 평촌생활권에 이 정도 아파트는 없, 없습니다.